음, 내려가고 싶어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비야 비야 오너라 작작 오너라 호박잎을 따다가 우산을 받고 개굴 개굴 개굴아 놀러 오너라. 호박잎을 따다가 우산을 받고. 가방에 있어. 가방 속에 쇼. 가방 안에 들어가 있어. 쇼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 프라이데이 코로나 워 코로나 전쟁 오 년 오 년 칠 개월 칠 개월 십이 일째 되는 금요일입니다. 아, 오라는 사람은 안 오고 기다리는 사람은 안 오고 내일 그러니까 내일 십삼 일이니까 내일 십삼 일에 금요일 내일 금요일 내일 워싱턴에서 인권대회를 하는데 모스타탄 모스탄 대사랑 모든 그 짱 골라 중국 사람은 별로고 그리고 전한길 한국사 강사랑 내 한국사 강사가 제대로 가르쳤으면 이러지 않지. 미안하지만 어쩐 여기 냉정기념관입니다. 자, 이렇게 거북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산 떨어졌다. 엄마 우산 이거 황사비야. 우산 맞으면 안 돼. 비 맞으면 안 돼. 자, 야, 오늘 머리 감았는데 머리 감았는데 이거 황사비 맞으면 안 돼. 야. 자, 자, 자.
어쨌든 워싱턴에서 인권데이를 하기로 했는데 뭐 스탄 대사랑 무슨 이런 뭐 한주 한국 사랑. 그런데 북한 탈북자들도 다 범죄자들 아니에요, 북한에서는. 그런데 다 이렇게 은색이고 오면은 국정원에서 하나원에서 먹여주고 입혀주고 정착금 주고 손님 주고 영구임대 주택 주고 직업 알선해주고 그래주고 주변에 다 안전하게 주고 설마 다 해주는데 모스탄 대사가 왔을 때 서울시청에서 서울 그러니까 시청이 아니에요. 시청 공무원이라면 그렇게 못하죠. 온 거를 취소를 해갖고 강의를 취소를 했대요. 그리고 뭐 엠비씨에서 뭐 팔백만 원을 저기 뭐 강사비 줬다고 아주 거액의 혈세를 줬다고. 아이 그런 무식한. 응. 연예인들은 삼십 초 나가는데 원래 저게 국제법에 의하면은 삼천만 원을 줘야 되는 겁니다. 한 번 그렇게 하면 비행기를 몇 시간을 타고 왔습니까? 비행기 타고 오죠. 수입 상실 들어가죠. 거기를 내가 모스탄에다가 명예가 들어가지요. 들어가죠. 그리고 마음대로 제작할 수 있죠. 홍보 제작을 하더라도 그 모금도 할 수 있고 공공 어쨌든 공공 공공사업을 공익사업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누군지 예? 세상에 여기까지 온다는 차비도 안 주고 뭐 호텔도 안 주고 경비도 안 주고 그러고 내쫓았대요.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뭐래 안 그러니까 화가 나 안 나가 해서 화난 그러면 안 되죠. 그거는 민사법으로도 아주 완전 계약 위반이고 좀 약속 불이행에다가 진짜에다가 민사에다가 반대에다가 에다가 위자료까지 청구해야 돼. 국제법으로 배로 배로 청구해야 돼. 국제배상까지 청구해야 돼요. 그런데 얼마나 무식하면은 엠비씨에서 네, 그 기자라는 게 이렇게 하면 돼. 팔백만 원을 아니 일주일에 팔백만 원 됐다. 그거를 시청에서 주기로 거액의 혈세를 주게 돼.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, 가짜뉴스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뉴스를 내보내갖고 아니 그러니까 김어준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얼마를 받는 거고 김제동이라는 사람도 또 너무 아니 지금 연예인들 삼십 초 그 씨에프 찍는 게 삼십 초 찍는 게 최하가 삼천만 원입니다. 그래서 내가 항상 그 최하 그냥 응? 우리 가면은 정말 기본 수당은 국민은 기초는 기초연금 저기 하듯이 나는 항상 하면 삼천만 원이라고 옛날 벌써 삼십 년 전부터 난 삼십만 원에 지금도 삼십만 아니 지금도 삼천만 원에 그래서 그 십일 조 백일 조에서 저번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정부 때도 삼백만 원 그 그래갖고 를 들어가고 수수료 쓰고 저렇게 됐죠. 그 윤석열 대통령은 일원도 저기 막 여기 임대료 관리비 들어가느라고, 아니 관리비 들어가느라고, 그리고 경비 들어가느라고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은 하나 뭐 근데 뭐 윤석열 대통령은 김결희 뭐 뭔가 뭔가 다 모금을 한다 그러는데 참 대통령 예우를 하나도 안 하고, 그러고 내가 일부러 이제부터 저 중랑구청 홍보대사로 나섰다고 하는데 내일부터 내일 그 인권대회 끝나고 나서 아 그렇게 나보고 가자고 가자고 그냥 그러고 또 오라고 오라고 그랬는데 또 요번에 그냥 불법 체류자들 삼백 명 저기 하는 땅 올라던 그냥 열 명의 그 범죄자들을 전 세계에 왜 태워옵니까? 예? 남의 범죄자들. 아니 중국이 뭔 사나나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을 중국에서 데려가야지 왜 우리 전 세계에다가, 예? 그러니까 남의 죄인들을 갖다가 저기서 어, 뭐, 저기 말 그대로 불법 체류자입니다. 엄연히 불법 체류자가 불법 체류자가 하셨는데 죄인들을 갖다가 우리 비행기에 왜 태워옵니까? 이거는 무엇을 말합니까? 보증을 서는 거예요. 보증을 서는 거. 예? 그리고 중국의 편을 지금 말 그대로나 중국 죄인들을 갖다가 우리가 왜 데리고 옵니까? 그거 책임지겠다는 건데, 응? 그리고 자기네들이 알아서 되는 거고, 그러고 이럴 때는 적십자가 나서야 되는 겁니다. 국제적 인도주의로. 예? 인도주의로 하면 국경을 초월한 거기 때문에 어쩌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. 기타에다가 거기다가 법을 하나 추는데 법을 추가해갖고 외국법에 추가해갖고 거기서 과태료나 벌금을 조금 물, 뭐 수수료나 내고 그러고서는 어? 만족하고 그러고서 귀국하면 되는 거지. 불편한데 아니 왜 전 세계를 왜 보내고 왜 호들갑들을 왜 아 왜들 그렇게 모르는지 진짜 나 답답해갖고 내가. 예? 중, 소련에서 소련 난민들이 이게 한국에 오는데 또 십구 년 전에서 십구 년 걸렸어요. 예? 어떻게 해서 십구 년이 걸렸는데 팔십구 년 팔팔 올림픽 전에 끝 올림픽 때부터 약속을 한 게 팔팔 서울 올림픽 때 약속한 게, 예? 참 팔십구 년에 독일 베를린 방 베를린 장벽 무너지고 나서